안녕하세요, 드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한 마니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볼 건데, 저 채널에 들어가면은, 저 채널에 들어가면은, 딱 들어가면은 이제 드카티비 두 번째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어, 이거 벌써 됐네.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좋아요 버튼 누른 것도 해놨거든요. 아, 뭐야. 왜 틀어졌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구독 정보 보면은 이거 그냥 해줬어요. 저 멤버여서. 그러면은 이제 페이퍼빌드 위에 이게 나오거든요. 마니아라는 채널인데 그 채널을 구독을 했거든요. 그럼 여기 반려동물 피, 피규어를 간직하고 싶다면 꼭 두 나라 이건 모르고 근데 다 받긴 했어요. 이건 게임, 이건 떡반죽으로 만든 인형, 그리고 이거는 피규어 아트, 아티스트 뭐야. 그런 데서 어, 네. 아, 렉. 렉 걸렸다. 죄송합니다. 렉이 너무 많이 걸렸네요. 자, 죄송합니다. 여기서 다시 가겠습니다. 그럼 마니아 여기 있죠? 여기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인기, 인기 업로드 있잖아요. 거기서 네 번째 프라모델 난 종이로 만들, 만들다, 만든다. 이거를 딱 누르면은 페이퍼빌드님, 페이퍼빌드님이, 페이퍼빌드님 아시나? 요? 그 페이퍼빌드님이 있잖아요. 그, 그게 여기서 여기 있잖아요. 페이퍼빌드님 이러고 있고 페이퍼빌드님이다 이런 식으로 다 있죠. 그러니까 페이퍼빌드님 합격기 블로그로 접는 거랑 목소리도 페이퍼빌드님이죠.
십오 분 안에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보면은 페이퍼빌드님이 접은 합격기 블로그로 접은 것입니다. 스타즈 페이퍼빌드님, 아까 전에 그게 페이퍼빌드님의 얼굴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수능 공부를 하면서 이제 시험지가 많아가지고 종이를 막 몇 번 접어보니까 막 종이끼리 합체가 되더라고요.
대학교 사 학년이네요. 이름이 장준호.
프라모델 만드는 것보다 이제 종이는 처음부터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제 머릿속에 있는 걸 그대로 이제 만들기 때문에 뿌듯함이 더 크고 막 만들었을 때 쾌감이 많이 커가지고.
하루 종일 그냥 손 아플 때까지. 완성 직전에 이거 완성 꼭 하고 싶다고 마음 먹으면 밤새도 해보고. 네, 제가 이거 만든 이 까만색 이거는 스타워즈에 나오는 다스베이더를 모델로 만들어 본 작품이고요. 건담에 나오는 작품을 만든 건데 일주일 정도 종이 한 구십 장 정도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제 상상으로 만들어 본 건담입니다. 아, 그래요? 손 가는 대로 제작하다 보면은 저절로 형태가 나타나서 또 실력이 계속 또 늘어나는 게 또 눈에 띄니까 또 신기해서 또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와.
문방구 가면 뭐 칼라 에이포 용지도 팔고 가격도 저렴해서 크게 만들어도 뭐 재료비 오천 원도 안 드니까 형태가 딱 하나예요. 하나가 다 뭐든지 형태가 합쳐지고 변형이 돼요. 백조합도 다 사진 보면서 비슷할 때까지 접고 찢어보고 접고 찢고 또 두 발로 설 수 있게 균형도 잡고 신체 비율도 맞추고. 건담에서 나오는 덴드로비움이라는 건담이 뭐 우주 전함 같은 걸 타고 있는 게 있는데 어릴 때부터 만들다 실패를 해가지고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음.
제가 이거 인터넷에 올려보니까 되게 멋있다, 만들고 되게 뿌듯하다 막 이런 뭐 반응이 많아서 시장에 내다놔도 아마 많이 팔리지 않을까 생각돼서 단순하게 멋있게 만들
장준호네요, 이름이. 이름이 장준호고 대학교 일 학년, 대학교 사 학년.
수 있게 그렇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군대에서도 많이 접었어요. 다 선임들 눈피해서 걸리면 다 불태울라가니까 선임 됐을 때는 누워서 편하게 저 많이 만들었어요. 아, 어머니 반응 안 좋으세요.
네, 저도 다음에 이렇게 되고 싶네요. 저도 이렇게 돼보고 싶습니다. 저도 종이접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저도 여기다가 페이퍼빌드님 쓸게. 아니다. 안 쓸게요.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좋아요 버튼 눌러서 페이퍼빌드님 채널 그거 보고 싶다면은 이제 좋아요 표시, 표시한 동영상 가서 봐도 됩니다. 전체 보기 누르면은 제가 여기 프라모델 난 종이로 만든다 이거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로 가도 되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요. 되는데요. 근데 이 사람 누구길래 구독자가 이십오 명이지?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편에서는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안녕!